하기 위해서 교회에 나오시고 또 휴가철인데도 기도의 자리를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기도할 때 하나님이 들으시고 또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예, 기도에 인생 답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것을 쉬지 않으셔야 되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인생이 어둡기를 원하시는 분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다 이제 밝은 인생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이 크리스천들은 더 밝아야 합니다. 크리스천들이 어둡게 인상 찡그리고 또 걱정 근심에 쌓여 있고 자유함이 없고 늘 싸우는 소리가 들리고 분노하고 이런 모습 세상에 비춰주면 세상이 아, 예수 믿어도 별것 없네 하고 어, 교회에 나오지 않습니다. 전도의 문이 막혀버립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은 빛을 비춰줘야 됩니다. 환해야 됩니다. 아, 어찌 저렇게 환하게 살까? 어찌 저렇게 기쁘게 살까? 어찌 저렇게 안 되는 것 같은데 또 되나? 이런 신비한 인생, 빛을 비춰주는 인생, 그런 인생 우리가 살아가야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그런 빛나는 인생 살아갈 수 있을까 하는 것을 한번 오늘 말씀을 가지고 살펴보고 또 기도 제목을 잡고 주님 앞에 나아가 보려고 합니다. 먼저 세상에서 빛을 찾으려고 하지 마셔야 됩니다. 하나의 문을 닫아야지 다른 문이 열립니다. 하나님 나라에서는 양다리가 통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올인하지 않으면 역사는 나타나지 않습니다. 오히려 무너질 뿐입니다. 그래서 세상에 대해서는 탁 하고 소망을 끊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하나님께 소망이 가지는 겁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니, 이 말씀은 뭡니까? 너희는 지난번에 설교했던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세상이 맛을 잃었다는 걸 전제하니까 그런 말을 하는 거죠. 세상에 너희는 빛이다, 이 말은 뭡니까? 세상이 어둡다는 걸 전제하기 때문에 그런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세상에 빛이 없습니다. 세상에 빛을 찾아 헤맬 필요가 없는 겁니다. 세상에 빛이 있는 것이라고 생각해서 세상에 뭔가 소망을 가지고 세상을 부러워하고 하게 되면 절대 하나님 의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찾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생이 어두워집니다. 세상에는 빛이 없습니다. 세상에는 소망이 없습니다. 그런데 세상은 자기 안에 빛이 있다고 믿습니다. 인간 안에 빛이 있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노력하면 된다 생각합니다. 소망이 있다 생각합니다. 인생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안 찾습니다. 자기 능력대로, 자기 실력대로 승부를 보려고 하죠. 인생이 무너져도 절대 하나님 찾지 않습니다.
왜? 자기 안에 빛이 있다고 생각하니까. 그런 겁니다. 십팔 세기 계몽주의가 일어났습니다. 두 가지 혁명이 있었죠. 하나는 프랑스 대혁명이 있었고 하나는 또 산업혁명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합리적인 이성, 과학적 이성이 눈을 떴죠. 그러고 난 다음에 한 일이 뭡니까? 자기 안에 빛이 있다 생각한 겁니다. 하나님을 우리 안에서 점점 몰아냈습니다. 그 전까지만 해도 신이 존재하는 세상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합리적 이성이 깨면서 합리적 이성, 과학적 이성만 있으면 세상을 유토피아로 만들 수 있다. 세상을, 내 인생을 행복하게 만들 수 있다. 빛이 내 안에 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존재하지 않는다 하고 하나님마저 몰아내 버리게 되었습니다. 요즘 게놈 프로젝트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유전자를 조작해서 자신이 원하는 삶, 자신이 원하는 몸 만들 수 있다. 이렇게 믿고 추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병이 없는 세상을 만들어 갈 것이다. 그렇게 꿈을 꾸고 살아갑니다. 물론 이 합리적 이성, 과학적 이성 때문에 질병이 획기적으로 치유된 것 맞습니다. 사람 수명이 획기적으로 또 늘어난 것도 맞죠. 의학이 발달하고 또 좀 미개한 사회에서 합리적인 사회, 또 문명화된 사회, 이런 혜택을 우리가 누리고 있습니다. 인간 수, 인간의 어떤 사회학, 심리학 이런 것이 발달하니까 인간 안에 있는 문제들도 해결하는데 발전을 했습니다. 그러나 세상에 빛이 없습니다. 무엇을 모르냐면요, 이렇게 발전했지만 자신이 누군지를 몰라요. 어디서부터 오며 어디로 가는지를 모릅니다. 모든 것을 물질주의적으로 생각하니까, 그냥 우연히 진화돼서 이렇게 왔으니까 어디서부터 왔으며 어디로 가는지, 무슨 목적을 가지고 이 세상, 이 세상에 왔는지 하는 것을 전혀 모릅니다. 빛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도덕도 의미가 없는 거죠. 윤리도 의미가 없습니다. 그냥 우연히 왔다가 우연히 가는 존재인데 무슨 도덕이고 윤리가 필요하겠습니까? 자기 원하는 대로 약육강식의 짐승 같은 사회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다니엘서에서 예언했던 것처럼, 계시록에서 예언했던 것처럼 짐승의 나라들이 이제 시작되고 있는 것이죠. 이 세상에는 이처럼 빛이 없습니다. 그 대신 이 물질적인 것 우연으로 이렇게 생각하니까 사람이 너무 공허해지는 겁니다. 갈 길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 합리적인 사회, 또 과학적 이성이 중심이 된 사회는 미신이 떠나갈 줄 알았는데 오히려 미신이 더 팽배합니다. 요즘 젊은이들 사이에 유행하는 것이 타로점입니다.
자기 운명을 모르겠다는 겁니다. 나는 어디서부터 와서 어디로 가는지, 또 내 인생의 목적은 뭔지, 난 무엇을 하고 살아야 되는지 모르니까 귀신한테 묻는, 묻는 겁니다. 점을 치는 것입니다. 그처럼 스스로 지혜롭다 하나 우준하게 되어 하나님에 대해서 눈을 감아버리게 됐습니다. 캄캄합니다. 방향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세계관 속에서 자랐다 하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무의식 가운데 우리 안에 그런 가치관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에 빛이 있는 것처럼 산다는 겁니다. 이 세상 부러워지면 빛이 세상에 있다고 착각하고 사는 겁니다. 세상에 빛이 있다고 믿으면요, 점점 우리 삶의 기도라는 것이 사라집니다. 왜냐하면 세상에 빛이 있으니까. 근데 세상이 어둡다고 믿으면 하나님께 빛이 있으니까 하나님 찾게 됩니다. 기도가 약해졌습니다. 한국 교회도 기도가 약해졌습니다. 그죠? 예전에 어, 뭐 전쟁 나고 난 다음에 완전히 잿더미 위에서 무슨 소망이 있었습니까? 세상에. 세상에 빛이 없죠. 주여 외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주님 살려주십시오. 내 자식 굶어 죽어가는데 주여 부르짖을 수밖에 없죠. 오직 소망은 주께 없었, 주, 주님밖에 없었습니다. 빛은 거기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삶을 열어주시고 자식이 잘되게 만드시고 그리고 이 땅 폐허더미에서 한강의 기적이라고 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자기 빛으로 한 것들을 착각합니다. 교회도 어느 순간 착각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기도가 약해졌습니다. 세상에 빛이 없다. 결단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하나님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세상에는 빛이 없다. 세상 부러워하지 않는다. 세상 방식 쫓아가지 않는다. 세상 성공 쫓아가지 않는다. 오직 주님만 의지한다. 이렇게 딱 결단하셔야지 그 다음부터 인생이 밝아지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두 번째, 우리 자신이 빛이다 하는 것을 믿고 의식하고 사셔야 됩니다. 자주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우리가 믿는 바 이상 넘어서 살 수 없습니다. 우리가 의식하고 믿는 것 이상 넘어서 행할 수가 없습니다. 중세시대 때 저 대양 너머로 가면 낭떠러지가 있고 사람들이 다 떨어져 죽는다라고 믿었죠. 그렇기 때문에 저 대양 밖으로 넘어가려고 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믿음 이상 넘어가지 못합니다.
자기 믿는 세계 안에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콜럼버스가 지구는 둥글다고 믿었죠. 그리고는 그 대양을 넘어가서 신대륙을 발견합니다. 믿는 것 이상 넘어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그렇다 하면 그런 줄 믿는 겁니다. 그러면 넘어갑니다. 하나님 차원으로 넘어가는 겁니다. 하나님 세계로 넘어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가라사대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그대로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내 인생은 밝다. 내 인생이 밝다. 믿으셔야 되는 겁니다. 목사님, 뭐가 밝습니까? 끼니 걱정해야 되고 가정 문제 있고 재정도 없는데요. 뭐가 밝습니까, 내 인생이? 그러나 주님이 말씀하셨으면 그래 믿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 인생이 어두운 것 같고 소망이 없는 것 같아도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빛이라. 아멘. 저는 이것을 믿습니다. 보이는 환경, 손에 잡히는 환경 믿는 것이 아니라 주의 말씀을 믿습니다 하고 주님 말씀을 믿는 겁니다. 그렇게 가는 겁니다. 원래 우리는 어둠이었습니다. 예수님 믿지 않을 때. 그래서 사망의 그늘에 앉은 백성이라고 했죠. 되는 인생이 아니었습니다. 하는 것마다 죄의 범벅이었고, 하는 것마다 저주투성이었고, 하는 것마다 심판투성이었습니다. 늘 자기 중심으로 자기가 해보려고 오히려 인생을 망쳐버린 거죠. 우리가 실타래가 이렇게 엉키면은 엄마가 냅둬라, 엄마가 푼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나 어떻게 합니까? 고집센 아이들은 자기 할 거라고 실타래를 더 엉켜버리게 만듭니다. 나중에 가위로 끊어야 됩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았습니다. 주님 말씀대로 내 말씀대로 따라와라. 그러면 인생 풀린다 하더라도 아니에요, 하나님. 냅두세요. 제 인생 제가 잘 알고 제가 살아낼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탕자처럼 아버지를 떠나서 자기 인생을 꾸려보려고 노력하고 노력하고 실타래가 엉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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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생이 어두워지고 어두워지고 해서 그제서야 두 손 두 발 다 들고 주님 좀 도와주십시오. 주님 나 좀 살려주십시오. 이렇게 주님 찾아왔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그 모든 엉켰던 실타래를 그의 피로 다 풀어주셨어요. 어둠에서 빛으로 우리 인생을 바꿔주셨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오 장 팔 절에 보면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중요한 것 우리가 두 가지 하셔야 됩니다. 하나는 이제 우리가 주 안에서 빛이다 하는 자기 의식 가지고 사셔야 됩니다. 이게 믿음입니다. 이 고백 넘어서 살 수가 없습니다. 이런 고백을 자주 하셔야 됩니다. 나는 빛이다. 나는 빛이다. 그런 고백을 하고 사셔야 됩니다. 집안 대판 남편하고 싸웠다. 아, 왜 이리 어둡노? 이렇게 사시면 안 됩니다. 그것도 어떻게 얘기하셔야 돼요? 고백을 하나님 아버지, 인생이 엉그러진 것 같고 내 인생이 실타래가 엉킨 것 같아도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제 인생은 예수 안에서 빛입니다. 저는 빛입니다. 이것이 진리입니다. 이 고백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자주 감사하십시오. 제가 신앙이 어리고 약할 때는요, 조금만 안 좋은 일이 생기면 원망 불평 입에서 튀어나왔습니다. 달고 살았습니다. 화가 났습니다. 왜 하나님 자꾸 안 되게 하세요? 손에 잡히고 눈에 보이는 것대로 반응했습니다. 말씀대로 따라가질 않았어요. 왜 안 돼요, 하나님? 왜 자꾸 나한테 고통 주세요? 왜 내 앞길을 자꾸 막으세요? 진리는 뭡니까? 너는 빛이라. 전에는 어두움이었더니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내 피로 말미암아 빛의 자녀가 되었느니라. 빛의 자녀들처럼 말하고 빛의 자녀들처럼 생각하고 빛의 자녀들처럼 행동하라. 이게 이제 인식되어지고 믿어지니까 안 좋은 일이 생기면, 답답한 일이 생기면은 아이고가 나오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주님 믿습니다. 주님 내 인생 비춰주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제 인생 밝은 줄 믿습니다. 이 고백이 나오는 거예요. 이 고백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감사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는 진리를 믿습니다. 저는 십자가를 믿습니다. 이런 고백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당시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에게 너희는 빛이라고 말씀하셨을 때 사회가 어떤 사회, 그리스 사회였죠. 헬라 문화권이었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 뭐 플라톤 이런 지혜로운 사람들이 빛으로 여김받던 시절이었습니다. 근데 주님께서 그 제자들에게 그들이 빛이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너희가 세상의 빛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는 탁월한 지성인들, 학식이 많은 사람을 빛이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그런 사람에게 의뢰하고 물을 요구합니다. 그러나 보십시오, 성도님들. 청문회 나온 거 한번 보세요.
그 똑똑하신 분들, 그 공부 많이 하시는 분들, 그 분야의 전문가들, 탁월한 능력 가지신 분들, 그렇게 죄가 많은지 몰라요. 인생이 그렇게 어두운지 몰라요. 그렇게 꼬이고 꼬인 인생 다 드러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다 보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세상의 빛이라. 재벌 오너가들 보십시오. 롯데가 얼마나 추접게 싸웁니까? 돈 때문에 핏줄도 상관없는 거예요. 그냥 싸웁니다. 더 가지려고, 주도권 잡으려고, 짐승처럼. 이런 모든 것이 다 보여줍니다. 거기에 빛이 없습니다. 그거 부러워하시면 안 됩니다. 아이고, 내가 저 이건희처럼 돈이 많았어, 이러면 지는 겁니다. 아이고, 내가 저 장관 좀 했으면, 내가 저런 권세를 가졌으면, 이러면 지는 겁니다. 거기에 빛이 없습니다. 너희가 빛이라. 너희가 세상 빛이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몇 년 전에 부부관계 상담해주는 분이 이혼했습니다. 빛이 아니에요. 우리가 빛입니다. 우리가 답을 알고 있어요. 우리가 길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탁월한 지성은 아니어도, 탁월한 전문가는 아니어도 인생이 어디서부터 오며 어디로 가는지를 압니다. 인생이 무슨 목적으로 존재하고 무슨 목적을 따라 살아야 되는지 압니다. 그리고 이 우리 인생의 가장 큰 문제가 죄 문제라는 걸 알아요. 그 죄 문제가 오직 예수의 피로만 해결받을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게 빛입니다. 그러므로 때때로 인생이 어두워지는 것 같이, 같이 보이고 절망이 찾아오고 문제가 찾아오고 인생이 꼬이는 것 같고 재정이 바닥나고, 놀라지 마십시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빛입니다. 이 진리를 붙들고 주님 앞에 담대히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 진리를 붙들고 보이는 현실과 싸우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그런 고백을 하십시오. 나는 어둡지 않다. 내 인생은 밝다. 할렐루야. 세상이 부러지면 잠잠하라. 나는 세상의 빛이라.
원망과 불평이 일어나면 잠잠하라. 나는 세상의 빛이라. 그렇게 고백을 하셔야 됩니다. 가장 쉽게 사탄에게 당하는 것이 우리가 어둡다는 속임입니다. 어둡다는 속임. 야, 네가 이런 인생인데 네가 어떻게 밝아? 하나님이 네 인생 밝게 만드셨어. 그러면 이렇게 사는데. 굉장히 설득력이 있죠. 왜? 눈에 보이고 손에 잡히는 문제니까. 그러나 우리는 보이는 것 너머, 콜럼버스가 대양 너머를 보았던 것처럼 주님의 말씀으로 영적인 세계 너머를 보는 거예요. 우리는 세상의 빛이라. 그렇게 보는 겁니다. 세 번째, 그러므로 빛의 사명자답게 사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우리 인생만 밝히라고 부름받은 존재가 아닙니다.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그래서 이 믿음 가지고 기쁘시게 사셔야 됩니다. 우리 인생만 구원하려고 주님이 피를 흘리신 것이 아니라 빛을 비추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십오 절 십육 절을 보시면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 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바로 데려가시지 않고 이 세상에 두신 목적은 등불이기 때문에 두시는 거예요. 이 경산 땅의 등불, 옥곡동 옥산동의 등불, 사동의 등불로 이렇게 하나님이 세워주시는 것입니다. 등불을 켜서 말통 아래 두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구원하신 것 말통 안에 있는 인생, 아무 영향력 없는 인생, 그런 인생 되려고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것이 아닙니다. 이 땅에 등불 되려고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빛을 비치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불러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십육 절에 보면 구체적으로 빛을 착한 행실이라고 했죠. 착한 행실이 뭔 것 같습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렇다면 그런 줄 믿고 믿음에 고백하고 그렇게 사는 것입니다. 우리가 빛이라고 했으면 그런 줄 믿고 믿음에 고백하고 사는 것입니다. 우울하려고 하면 찬송 부르고, 원망 일어나려고 하면 감사 나오고, 세상 부러워지면 오히려 기도하기 시작하고, 이 빛을 비추는 겁니다. 이렇게 살아야지 주변 사람들이 물을 겁니다. 아니, 누구누구 씨 왜 그렇게 행복하게 사세요? 왜 그렇게 웃고 사세요? 뭐가 그렇게 기쁩니까? 그때 소망을 얘기해 줘야 되는 거죠.
이게 비추는 빛입니다. 우리 중부교회 성도님들은 우부지상으로 다니시면 안 되고 활짝 웃고 다니셔야 됩니다. 낙하산과 얼굴은 펴야 산다. 그래서 항상 웃으십시오. 웃으시고 땅 보고 다니지 마시고 돈 떨어져 있지 않으니까 예, 하늘 보고 사시고 이렇게 딱 보시면서 그리고 좀 더 발전되면은 콧노래 찬양 부르고 다시 사시고 그렇게 사셔야 됩니다. 그게 바로 빛을 비추는 것입니다. 온 동네가 밝을 것이다. 온 동네. 온 동네를 밝히려고 하니까 주님이 우리를 얼마나 복 주셔야 되겠습니까? 이거 생각해, 이거 생각하면 기쁩니다. 보십시오. 우리를 말 아래 이 여기 옥산동, 옥곡동이죠. 옥곡동 안에 두시려고, 요 옥곡동 안에서만 아웅다웅 하려고 두신 게, 말 아래 두려고 두신 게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온 동네를, 이 경산 땅을 밝히는 존재로 교회 세우시고 구원해 주셨다는 겁니다. 야, 그러면은 우리 교회를 얼마나 축복하셔야 되겠어요? 이 빛을 비추려면은 얼마나 역사를 일으키셔야 되겠습니까? 얼마나 성령 충만하게 만드셔야 되겠습니까? 그렇게 하시겠다는 겁니다, 주님이. 그러니까 너희는 내 말만 믿고 따라오라는 겁니다. 내가 너희를 형통하게 하고 범사가 잘 되게 만들고 빛을 비추는 인생 되게 만들어 줄 테니까 그렇게 내 말 믿고 따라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거 생각하면 마음의 기쁨이 올라옵니다. 우울하다가도 기쁨이 올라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교회 올 때, 출근할 때 빛이 비쳐요. 할렐루야. 오늘 기도하고 집에 가십니다. 더우실 겁니다. 하, 와 이래 덥노? 빛이 있으라. 기뻐하십시오. 아이들이 어지러운 환경 보면 열받아 올라올 겁니다. 예, 내가 이래 살아야 되나? 내가 이래 살라고 공부했나? 빛이 있으라. 할렐루야. 우리는 빛입니다. 아이들 공부 안 하고 뒤집어 누워 자고 있는 모습 보더라도 할렐루야! 빛이 있을지어다. 이 빛으로 사시기 바랍니다. 아멘이십니까? 정리하겠습니다. 첫 번째, 세상에서 빛을 찾으려고 하지 마십시오. 세상이 문을 꽉 닫아야지 주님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세상이 눈을 감아야지 주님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세상에 빛이 없습니다. 주님 찾으십시오. 주님 붙드십시오. 두 번째, 우리가, 우리가 빛이란 거 아시기 바랍니다. 그게 느껴지지 않는데요, 목사님. 감정과 느낌은 상관없습니다. 진리가 중요한 것입니다. 주님 말씀이 그렇다면 믿는 겁니다. 그래야지 콜럼버스처럼 대양 너머까지 가는 겁니다. 아멘이시죠? 세 번째, 우리는 우리 인생만 밝히라고 부름받은 존재가 아니라는 것 아시기 바랍니다. 세상에 빛을 비추십시오. 믿음의 행위와 말을 하십시오. 사람들에게 비춰주십시오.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 빛이 비춰지도록, 왜냐하면 세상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복 주셔야 돼요.
그래서 빛을 비추니까. 그 믿음 가지고 힘있게 기쁘게 웃고 찬양하며 감사하며 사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잘 될 줄 믿습니다. 네, 찬양 하나 하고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